우리 서미 씨 진행 먼저 해주시죠.
그냥 해도 돼요. 쿠키 영상이니까.
아, 그래요?
<laughs> 약간 저희가 비포 애프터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. 제가 이제 셀프로 메이크업을 하고 왔는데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전문가의 손길을 받는 게 훨씬 나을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.
대충대충 하구만.
아, 무슨 소리예요. 왜 아주 아주 활약해 주셨는데 너무 웃기네.
<laughs> 중독성 있지. 일단 서미 씨는 오늘 메이크업을 잘 했어요. 잘 했어요. 잘 했지만은 서미 씨가 약간 얼굴이 살짝 긴 편이고 눈 사이가 약간 좁은 편이에요.
맞아.
그래서 <laughs> 되게 이 뒤트임과 밑트임을 해서 여기를 최대한 조금 길어 보이게끔 이 좁아 보이는 게 이렇게 살짝 넓어 보일 수 있도록 여기를 조금 빼줘야 되고요.
디테일을 너무 잘 잡아내.
요 가운데 부분은 약간 터줘야 되고, 그리고 약간 긴 얼굴형을 보완하기 위해 코를 살짝 끊어줘야 돼요.
오.
그래서 그거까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나 배워가지고 나중에 내가 해먹어야지. 해먹어야지? 해야지.
자, 한쪽 눈만 한번 해볼게요.
네.
지금 잘 하셨는데 아이라이너를 블랙으로 뺀 거는 실수예요.
브라운, 브라운.
그렇죠. 아이라인은 브라운으로 빼주시는 게 약간 정면 보실게요. 이 어색해 보이는 이 딱 컴싸라라고 하죠.
맞아, 맞아.
메이크업의 중요한 부분은 그라데이션이거든요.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해주기에는 블랙은 좀 초보자분들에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인을 약간 지워주고 다시 정면 보시고, 그리고 여기 밑트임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 이거를 상대적으로 길게 빼기 위해서는 눈을 조금 일자로 빼줘야 되는데 서민 씨가 눈이 조금 처졌거든요. 그래서 눈 모양대로 가면은 길게 확장시키는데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약간 내려간 눈매보다 일자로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아래 라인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. 여기가 지워져야 됩니다. 아이라인 뭐 썼니?
클리오요.
지워지질 않아. <laughs> 역시 클리오.
<laughs> 역시 클리오가 짱이야.
지워지질 않아.
좀 비포 애프터가 예쁘게 담겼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이렇게 약간 그 동물처럼 이렇게 담기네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이렇게.
가까워서 그런 거 아닐까?
이렇게 이렇게.
섀도우부터.
라인을 지웠어요.
자, 이쪽 눈에 비해서 훨씬 일자로 뻗어졌죠.
오, 그리고 뭔가 뒤에가 좀 이렇게 트여 보인다.
그쵸, 터 보이죠? 그리고 라인은 정면 한번 볼게요. 서미 씨가 그린 거보다 조금 더 높게.
저 아이라인 그리는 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.
약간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그려줘.
신기하다. 이렇게만 봐도 눈꼬리가 올라가고 내려간 게 좀 보이지 않나요? 신기해.
천장 보시고. 뒤가 확실히 길어졌죠. 그리고 이제 앞쪽을 조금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앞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줍니다.
앞에 하이라이트를 넣으면 터 보이는구나.
그쵸? 천장 보시고. 그쵸? 앞이 갑자기 확 조금 거리가 생겼죠, 여기.
오. 오.
이렇게.
이렇게 하는, <laughs>
이 서미 씨가 약간 여기가 긴 편이잖아. 그래서 여기가 짧아 보이게 하려면은 애교살이 약간 두툼해 보여야 여기가 상대적으로 좀 짧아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중앙 부분에 글리터로 애교살을 펌핑해주고, 그런 다음에 애교살 아래 이제 음영까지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애교살 메이크업.
맞아요. 여기 이 아래쪽에 음영은 천장 딱 이 아래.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 밑에가 다크서클처럼 보이지 않게 이 아래쪽에 어두운 부분을 확실하게 딱 밝혀줘야 되는 거. 이렇게.
오, 진짜 다르다.
그죠? 천장 볼게요. 확실하게 좀 더 눈이 이렇게 딱 길어 보이죠?
애교살 진짜 두꺼워 보여. 너무 신기하다.
뷰러도 요 중앙보다 여기 살짝 이쪽. 왜냐면 이게 처졌잖아. 처진 거를 딱 일자로 이렇게 딱 돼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속눈썹도 이 뒤쪽이 조금 더 딱 볼륨이 컬링이 확실하게 돼줘야.
아니 이거 비포 애프터가 너무 심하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닌지. <laughs>
이런 식으로 눈이 훨씬 가로로 길어 보이게
해줄게요. 이걸 어떻게 해야 잘 보일 수가 있을까?
그리고 지금 잘 보이면은 그대로 이제 코를 좀 칠게요.
그러면 이렇게 잡고 있을게. 또 보세요. 반절. 이쪽이 안 한 거 이제 바꿔주실 거예요.
오.
좀 차이가 나 보이나요?
네. 신기하네.
그리고 이제 우리
곰돌이 코 만들기.
여기 살짝 길어 보이는 데를 촥.
요렇게 하는 거구나.
그렇죠. 밑을 딱 쳐줘야 돼요. 여기를 딱. 여기를 이렇게 일자로 친다고 생각하시고.
곰돌이 코 같은데요? <laughs> 근데 코가 진짜 짧아 보여.
그리고 그지?
깜짝 놀랐어.
지금 놀랐지?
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 약간 그 홍현희 씨의 그 여기 메이크업처럼 코가 요만해 보여.
<laughs> 그리고 여기 이제 콧망울까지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서미 씨는 콧망울까지는 안 할 거예요. 왜냐면은 콧대가 이미 딱 되게 분명하기 때문에 콧망울까지 하면은 너무 코가 T로 딱 서 보여.
아.
그래서 여기 이렇게 틱 쳐주고 이제 더 짧게 하고 싶다 하면은 중간을 한 번 더 쳐주는 방법이 있어요. 여기 끝부분만 살짝. 그러면은 코끝이 상대적으로 조금 동그래 보이면서 약간 더 짧아 보이죠.
오.
네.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.
되게 귀여운 코가 됐네요.
그렇죠. 약간 반버선 코, 코끝이 조금 동그래졌죠.
아까 되게 약간 말코였는데 지금 진짜 되게 짧아졌어.
<laughs> 말도 아니야.
너무 신기하다. 차이가 잘 보이시나요? 이게 되게 전문가의 손길, 자연스러운 느낌. 여기는 <laughs> 약간 그 수성 사인펜으로 <laughs> 그린 것 같은, 안 보여줘야겠다. 아니, 애교살이 난 너무 신기한 게 되게 선명하게 보이고 그 밑에 그 다크서클이 사라졌어.
그쵸.
여기 이렇게 진한 거랑.
아이, 귀여워.
반대쪽도 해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러고 나갈 수 없으니까.
네. 안 지워지는 클리오를 또 지워볼까?
클리오가 짱인 것 같아요, 여러분.
야, 진짜 어지간하면은 보통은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으로 다 지워지는데 안.
어때요? 엄청 깨끗해졌죠? 나 이 눈만 이렇게 띄어서 박제해가고 싶다. 아니, 눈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 밑에 이렇게 애교살 들어간 게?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피부가 점점 가까이 보여서 안 되겠네. <laughs> 이렇게. 이렇게. 예쁘게 또 찍어볼까? 전문가의 손길이 닿아서 확실히 더 예뻐졌죠. 얼굴이 짧고 눈이 길어 보이게.